빈예서의 첫 단독 콘서트에서 어떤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부산에서 펼쳐질 유일무이한 역사적 무대. 음악 방송 트로트 신동 빈예서가 데뷔 후 첫 단독 콘서트인 별표 별표 빈예서 2025 콘서트 First Story Memories 부산 별표 별표를 개최합니다. 오는 9월 13일 토요일 오후 3시 부산 해운대구 동서대학교 소향시어터 신한카드홀에서 열리는 이번 공연은 단순히 한 가수의 첫 무대를 넘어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첫 단독 콘서트, 그 의미와 기대. 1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이미 전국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빈예서의 첫 단독 콘서트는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공연의 제목인 First Story Memories는 그녀가 팬들과 함께 쌓아온 소중한 기억을 되새기고 앞으로 이어갈 여정의 첫 페이지를 함께 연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노래를 나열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녀가 발표한 곡들인 맘마미아, 아버지의 인생, 활짝 피어나니 등이 어떻게 새롭게 재해석될지, 그리고 어떤 깜짝 이벤트와 감동적인 연출이 숨어있을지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역사적 무대로서의 상징성. 국내 언론은 이번 공연을 트로트 신동의 첫 번째 도약이자 트로트 장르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신호탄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성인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당당히 자신의 이름을 건 무대에 오르는 모습은 문화적 상징성마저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이라는 장소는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빈예서는 최근 부산 사직야구장에서 시구자로 나서 부산 시민들과 교감한 바 있습니다. 이제 그 열흘 뒤 같은 도시에서 음악으로 다시 팬들을 만난다는 점은 이번 콘서트에 대한 기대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단 한 번뿐인 첫 순간의 특별함. 이번 공연은 다시는 반복될 수 없는 첫 단독 콘서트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팬들은 단순한 입장권이 아닌 역사의 첫 페이지에 함께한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느끼고 있으며 어떤 곡이 무대의 시작을 열지, 어떤 무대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부산 단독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미래와 새로운 세대의 희망을 보여주는 역사적인 무대가 될 것입니다. 과연 9월 13일 부산의 가을 하늘 아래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가 쓰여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당신은 그 현장에 함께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빈예서 생애 첫 단독 콘서트 퍼스트 스토리 부산에서 개최.
음악 기슈 트로트 신동 빈예서가 데뷔 후 첫 단독 콘서트 별표 별표 빈예서 2025 콘서트 First Story Memories 부산 별표 별표를 개최합니다. 오는 9월 13일 토요일 오후 3시 부산 해운대구 동서대학교 소향시어터 신한카드홀에서 열리는 이번 공연은 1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전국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빈예서의 첫 번째 이야기이자 팬들과 함께 소중한 기억을 만들어갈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첫 단독 콘서트, 그 특별한 의미. 이번 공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닌 빈예서가 아티스트로서 첫 발을 내딛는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팬들과 함께 쌓아온 시간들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여정을 예고하는 이번 콘서트는 시작과 기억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최우수상 수상 등 이미 폭넓은 지지를 얻고 있는 빈예서의 첫 단독 공연은 트로트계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내 언론은 이미 그녀의 무대를 트로트 신동의 첫 번째 도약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 새로운 빈예서를 만나는 순간. 빈예서는 2024년에 발표한 맘마미아, 아버지의 인생 등을 통해 맑고 힘있는 보컬뿐만 아니라 깊은 감정 표현까지 선보이며 대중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이러한 곡들이 어떻게 새롭게 재해석될지, 그리고 어떤 곡이 첫 곡으로 선정될지에 대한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이벤트와 연출이 숨어있을 것으로 예고되어 궁금증을 더욱 자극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시작될 빈예서의 첫 단독 콘서트는 한 가수의 시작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세대를 여는 중요한 역사적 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단순한 입장권이 아닌 역사의 첫 페이지에 함께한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느끼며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빈예서 데뷔 첫 단독 콘서트 First Story 부산서 개최, 트로트계 세대 교체 신호탄 쏜다. 음악 기슈 트로트 신동 빈예서가 데뷔 후 첫 단독 콘서트 별표 별표 빈예서 2025 콘서트 First Story Memories 부산 별표 별표를 오는 9월 13일 부산 해운대구 소향시어터 신한카드홀에서 개최합니다. 12세라는 어린 나이에 자신의 이름을 내건 첫 단독 무대를 갖는다는 소식에 팬들은 물론 트로트 음악계 전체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첫 단독 콘서트의 특별한 의미. 이번 콘서트는 빈예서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First Story Memories 부산이라는 제목처럼 팬들과 함께 쌓아온 첫 번째 이야기를 되새기고 앞으로의 여정을 예고하는 자리입니다. 전국 노래자랑 최우수상 수상 등 이미 탄탄한 실력을 입증한 빈예서가 아티스트로서 첫 발을 내딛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공연 티켓은 OP석과 VIP석이 13만 5천원, R석이 12만 5천원으로 책정되었으며 공식 예매처는 NOL 티켓입니다.
세대를 잇는 감동의 무대 예고. 빈예서는 2024년 발표한 맘마미아, 아버지의 인생, 활짝 피어나 등으로 이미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부산 콘서트에서는 그녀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와 함께 한층 깊어진 감정 표현이 어떻게 조화될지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세대를 초월해 공감을 이끌어내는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 장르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부산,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기대. 부산이라는 장소 또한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최근 부산 사직구장에서 시구자로 나서 팬들과 만났던 빈예서가 같은 도시에서 음악으로 다시 팬들을 만난다는 점에서 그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어떤 곡이 첫 곡으로 불릴지, 어떤 깜짝 이벤트가 있을지 추측하며 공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론 또한 이 무대를 문화적 상징성을 지닌 역사적 장면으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첫 단독 콘서트는 한 가수의 시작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9월 13일 부산에서 펼쳐질 그녀의 첫 번째 이야기가 어떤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지 모든 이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빈예서 첫 단독 콘서트 퍼스트 스토리 부산 상륙. 트로트 신동 넘어 저엿한 아티스트로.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는 빈예서가 데뷔 후 첫 단독 콘서트인 별표 별표 빈예서 2025 콘서트 First Story Memories 부산 별표 별표를 오는 9월 13일 오후 3시 부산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공연은 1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전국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빈예서가 트로트 신동을 넘어 어엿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첫 여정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서사, Memories, 팬들과 함께 만드는 첫 이야기. 공연 제목인 First Story Memories 부산에는 팬들과 함께 쌓아온 소중한 기억을 되살리고 앞으로 이어갈 여정의 첫 페이지를 함께 써 내려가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자리가 아니라 무대 위의 빈예서와 객석의 팬들이 교감하며 하나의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이미 맘마미아, 아버지의 인생, 활짝 피어나니 등 다양한 곡을 통해 깊은 감성과 탁월한 가창력을 보여준 빈예서가 이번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무대 연출과 깜짝 이벤트를 선보일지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어떤 곡이 첫 곡으로 울려 퍼질지에 대한 궁금증은 공연 당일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빈예서의 첫 단독 콘서트에서 어떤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부산에서 펼쳐질 유일무이한 역사적 무대.
음악 방송 트로트 신동 빈예서가 데뷔 후 첫 단독 콘서트인 별표 별표 빈예서 2025 콘서트 First Story Memories 부산 별표 별표를 개최합니다. 오는 9월 13일 토요일 오후 3시 부산 해운대구 동서대학교 소향시어터 신한카드홀에서 열리는 이번 공연은 단순히 한 가수의 첫 무대를 넘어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첫 단독 콘서트, 그 의미와 기대. 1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이미 전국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빈예서의 첫 단독 콘서트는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공연의 제목인 First Story Memories는 그녀가 팬들과 함께 쌓아온 소중한 기억을 되새기고 앞으로 이어갈 여정의 첫 페이지를 함께 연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노래를 나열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녀가 발표한 곡들인 맘마미아, 아버지의 인생, 활짝 피어나니 등이 어떻게 새롭게 재해석될지, 그리고 어떤 깜짝 이벤트와 감동적인 연출이 숨어있을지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역사적 무대로서의 상징성. 국내 언론은 이번 공연을 트로트 신동의 첫 번째 도약이자 트로트 장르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신호탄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성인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당당히 자신의 이름을 건 무대에 오르는 모습은 문화적 상징성마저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이라는 장소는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빈예서는 최근 부산 사직야구장에서 시구자로 나서 부산 시민들과 교감한 바 있습니다. 이제 그 열흘 뒤 같은 도시에서 음악으로 다시 팬들을 만난다는 점은 이번 콘서트에 대한 기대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단 한 번뿐인 첫 순간의 특별함. 이번 공연은 다시는 반복될 수 없는 첫 단독 콘서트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팬들은 단순한 입장권이 아닌 역사의 첫 페이지에 함께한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느끼고 있으며 어떤 곡이 무대의 시작을 열지, 어떤 무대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부산 단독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미래와 새로운 세대의 희망을 보여주는 역사적인 무대가 될 것입니다. 과연 9월 13일 부산의 가을 하늘 아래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가 쓰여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당신은 그 현장에 함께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빈예서 생애 첫 단독 콘서트 First Story 부산에서 개최. 음악 기슈 트로트 신동 빈예서가 데뷔 후 첫 단독 콘서트 별표 별표 빈예서 2025 콘서트 First Story Memories 부산 별표 별표를 개최합니다. 오는 9월 13일 토요일 오후 3시 부산 해운대구 동서대학교 소향시어터 신한카드홀에서 열리는 이번 공연은 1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전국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빈예서의 첫 번째 이야기이자 팬들과 함께 소중한 기억을 만들어갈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첫 단독 콘서트, 그 특별한 의미. 이번 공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닌 빈예서가 아티스트로서 첫 발을 내딛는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팬들과 함께 쌓아온 시간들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여정을 예고하는 이번 콘서트는 시작과 기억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최우수상 수상 등 이미 폭넓은 지지를 얻고 있는 빈예서의 첫 단독 공연은 트로트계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내 언론은 이미 그녀의 무대를 트로트 신동의 첫 번째 도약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 새로운 빈예서를 만나는 순간. 빈예서는 2024년에 발표한 맘마미아, 아버지의 인생 등을 통해 맑고 힘있는 보컬뿐만 아니라 깊은 감정 표현까지 선보이며 대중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이러한 곡들이 어떻게 새롭게 재해석될지, 그리고 어떤 곡이 첫 곡으로 선정될지에 대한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이벤트와 연출이 숨어있을 것으로 예고되어 궁금증을 더욱 자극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시작될 빈예서의 첫 단독 콘서트는 한 가수의 시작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세대를 여는 중요한 역사적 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단순한 입장권이 아닌 역사의 첫 페이지에 함께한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느끼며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빈예서 데뷔 첫 단독 콘서트 퍼스트 스토리 부산서 개최, 트로트계 세대 교체 신호탄 쏜다. 음악 기슈 트로트 신동 빈예서가 데뷔 후 첫 단독 콘서트 별표 별표 빈예서 2025 콘서트 First Story Memories 부산 별표 별표를 오는 9월 13일 부산 해운대구 소향시어터 신한카드홀에서 개최합니다. 12세라는 어린 나이에 자신의 이름을 내건 첫 단독 무대를 갖는다는 소식에 팬들은 물론 트로트 음악계 전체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첫 단독 콘서트의 특별한 의미. 이번 콘서트는 빈예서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First Story Memories 부산이라는 제목처럼 팬들과 함께 쌓아온 첫 번째 이야기를 되새기고 앞으로의 여정을 예고하는 자리입니다. 전국 노래자랑 최우수상 수상 등 이미 탄탄한 실력을 입증한 빈예서가 아티스트로서 첫 발을 내딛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공연 티켓은 OP석과 VIP석이 13만 5천원, R석이 12만 5천원으로 책정되었으며 공식 예매처는 NOL 티켓입니다. 세대를 잇는 감동의 무대 예고. 빈예서는 2024년 발표한 맘마미아, 아버지의 인생, 활짝 피어나 등으로 이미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부산 콘서트에서는 그녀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와 함께 한층 깊어진 감정 표현이 어떻게 조화될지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세대를 초월해 공감을 이끌어내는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 장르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부산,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기대.
부산이라는 장소 또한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최근 부산 사직구장에서 시구자로 나서 팬들과 만났던 빈예서가 같은 도시에서 음악으로 다시 팬들을 만난다는 점에서 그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어떤 곡이 첫 곡으로 불릴지, 어떤 깜짝 이벤트가 있을지 추측하며 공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론 또한 이 무대를 문화적 상징성을 지닌 역사적 장면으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첫 단독 콘서트는 한 가수의 시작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9월 13일 부산에서 펼쳐질 그녀의 첫 번째 이야기가 어떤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지 모든 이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빈예서 첫 단독 콘서트 퍼스트 스토리 부산 상륙. 트로트 신동 넘어 저엿한 아티스트로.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는 빈예서가 데뷔 후 첫 단독 콘서트인 별표 별표 빈예서 2025 콘서트 First Story Memories 부산 별표 별표를 오는 9월 13일 오후 3시 부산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공연은 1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전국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빈예서가 트로트 신동을 넘어 어엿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첫 여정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서사, Memories, 팬들과 함께 만드는 첫 이야기. 공연 제목인 First Story Memories 부산에는 팬들과 함께 쌓아온 소중한 기억을 되살리고 앞으로 이어갈 여정의 첫 페이지를 함께 써 내려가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자리가 아니라 무대 위의 빈예서와 객석의 팬들이 교감하며 하나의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이미 맘마미아, 아버지의 인생, 활짝 피어나니 등 다양한 곡을 통해 깊은 감성과 탁월한 가창력을 보여준 빈예서가 이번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무대 연출과 깜짝 이벤트를 선보일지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어떤 곡이 첫 곡으로 울려 퍼질지에 대한 궁금증은 공연 당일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 서사. 세대 교체의 신호탄, 부산에서 울려 퍼지다. 언론은 이번 콘서트를 트로트 장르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중요한 신호탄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어른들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에 어린 빈예서의 목소리가 더해지면서 전통과 현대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산이라는 장소 역시 상징적입니다. 최근 부산 사직구장에서 시구자로 나서 당찬 매력을 선보였던 빈예서는 이제 같은 도시에서 음악으로 다시 팬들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야구장에서의 짧은 순간조차 부산 시민들을 열광시켰던 그녀이기에 정식 콘서트 무대에서 펼쳐질 감동에 더욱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결론, 빈예서 트로트의 미래를 노래하다.
빈예서의 첫 단독 콘서트는 단순한 하루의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 무대는 그녀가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자신의 꿈을 당당하게 펼치는 어엿한 아티스트로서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9월 13일 부산에서 시작될 빈예서의 퍼스트 스토리는 팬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감동의 순간이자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과연 그녀는 어떤 무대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까요? 모든 시선은 지금 부산에 머물러 있습니다.